오늘 이 그 요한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은 지난 십오 장에 이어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시는 그 길 그 중에서 제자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들, 제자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아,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쉽지 않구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여기서 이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생각한다. 이, 이, 이렇게 지금도 예수 믿는 것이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참 쉬운 거고 자유롭지만 그렇지 못한 곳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이라든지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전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북한에서 세례를 받는데 지하교회에서 지금 세례를 받을 때 공식적으로 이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세례를 줄 때 너 예수 믿는 것이 드러나면, 내가 세례 받았다고 하는 것이 드러나면 너 죽는데, 너 죽는데 그래도 너 세례 받을래? 그래도 나는 예수 믿는다고 말한다고 분명하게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세례를 베푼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북한의 지하교회에서 세례를 받는 그 예수 믿는 모습, 세례 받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그, 그런 소리를 이렇게 들으면서 오늘 우리들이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참 자유롭습니까? 목숨을 걸어야 되는 멀지 않은 바로 뭐 지근거리에 있는 이 북녘 땅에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 믿는 것이 드러나면 죽음을 당할 수 있는 그 위기, 위기를, 그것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 믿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는 자들 속에 그들에게만, 그들에게 세례를 베푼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면서 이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속에도 분명한 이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이것이 있지 아니하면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드리는 기도가, 우리의 들리, 우리가 드리는 찬양이 아무 의미 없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설교할 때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요즘 읽고 있는 그 소돔에는 말씀이 없었다라고 하는 그 책을 읽으면서 보니까 그 미국의 천칠백 년대, 팔백 년대, 구백 년대 영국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그 상황을 보면서 지금 우리나라하고 똑같은, 예수 믿으면, 교회 다니면 교회가 전도가 끊어졌어, 이젠 안 될 거야, 어려울 거야, 이런 얘기들이 팽배했던 것처럼 그 시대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지만은 그, 그 책을 읽으면서 어, 영국에서는 교회를 조롱하기를 어떻게 조롱하냐, 조롱하고 있냐, 영국에서 교회가 부, 다시 부흥하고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 교회의 광고 시간에 맛있는 요리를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할, 할 때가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할 때 어떤 요리를 하면 맛있는 요리가 된다고 광고 시간에 그런 광고를 하기 전에는 교회가 부흥할 것이라고는 것은 생각도 하지 말아라라고 말할 정도로 그러한 시대를 얘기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사는 지금 대한민국 땅에도 그와 같은 위기의식이 팽배해 있는 이런 시대인데, 그러나 우리는 염려할 것이 하나도 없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전도를 우리가 하는 것 같아도 거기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너희를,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한다고 말씀하면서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은 내가 갈 것이다. 내가 간다. 나 죽는다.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왜? 유익인 이유는 무엇이냐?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육신이 떠나서는, 육신으로 있는 나는 한계가 있어서 나사로의 죽은 그 현장에 와서 이렇게 얘기해. 아니, 선생님이 예수님 당신이 여기 있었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여기 오지 않고 여기 계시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 오라비가 죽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던 그런 모습처럼 예수님의 그 육신으로서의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이 주의 영이 오시면, 보혜사 성령이, 내가 보낼 성령이 오시면 그 그러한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요즘 이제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그 집에서 쉬면서 이런 이런 저런 어떤 그 말씀을 보고 책을 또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설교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경험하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왜 그 고난의 현장에 안 가셨을까? 나사로가 죽는다고 하는 소리를 죽게 죽을 병에 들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주님에게 전달이 되어서 주님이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그, 그 현장에 가시지 않는 이유는 뭘까? 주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주님은 병을 치료하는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 그 능력까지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 사람은 다급해서 막 아이고 이렇게 오셨으면 있었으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이 보실 때는 거기 있으나 사람이 살아있으나 죽어 있으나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다 뭐 육신으로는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막 육신은 영혼과 분리되면 우리 하나님 나라 가 있을 것인데, 그 뭐 참 하나님 보실 때는 이 땅에 며칠 더 사나 하나님 나라에 가나 그게 그거 그런 모습으로 그 현장을 볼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아, 이게 병이 들었을 때 고쳐주시는 것도 은혜고 고쳐주시지 아니하는 것도 은혜구나. 우리 목사님 표현대로 잘 준비되어 있으면 우등생이면 빨리 하나님 불러가시니까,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치료해서 오래 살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이 땅에서 그냥 너 쉬라고 해서 하나님 나라로 불러가시는 것, 그것도 은혜인 것을 이렇게 경험을 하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하고 묻는 자가 없다. 저는 어제 그 목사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그 은혜를 받, 은혜를 받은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여러분들이 성경의 그 지리를, 성경에 있는 지도를 자세히 보라고 하는 것은 어제 그 말씀이 그 룻에 대한 얘기, 룻기에 대한 말씀인데, 룻이라고 하는 사람이 베들레헴에서 모압 땅으로 갔다는 것은 요단강을 건너서 지금 그 사해 건너편 쪽으로 갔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성경적으로 볼 때 요단강을 건너서 갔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그 출애굽을 해서 그 요단강을 건너오는 자와 건너지 못한 자의 그 모습을 우리는 자주 얘기하지 않습니까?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또 일부 그 두 지파 반은 그 동쪽에 자기들의 그 지역을 얻어가지고 이 요단강을 건너 들어와 살지 아니하고 그 넘어가서 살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 이제 이 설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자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어야 되는 이유가 그런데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어제 제게 주신 은혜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서 모압으로 갔다고 하는 그 사실을, 그걸 비유하면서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제 나를 그 룻에 대해서 대비시켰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로 보내서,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이 땅에 보내서, 그러면 이제 모압과 같은 이 세상을 살아내는데, 이 나오미는 한 번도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불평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 나오미가 그 모압 지방에 가서 산 것이 한 십 년 정도 살아 있는데, 그 베들레헴을 출발해서 십 년을 살고 다시 돌아오는 그 과정을 한 사 절, 오 절 짧은 기간, 짧은 절로 마무리하고, 그 이후부터는 그 룻이 사는, 룻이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이거구나. 여러분들이 새벽에 나와서 이 기도하는 이 모습, 이, 이 예배하는 그 모습도 평소에 주일에 예배하는 모습, 수요일 날 예배하는 그런 모습들이, 예배하는 모습들이 특별한 것 같지 않고 뭐 우리가 특별한 은사를 받아야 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룻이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다시 요단강을 건너와서 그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겨우 겨우 남의 밭에 가서 이삭 줍는 것 그 이상 한 것이 없어요. 그것을 하지만 아주 평범한 일상을 하는 것 같았지만, 그것이 지금 우리가 이 룻기 전체를 책을 통해서 룻기를 보면서 이것을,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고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것이 아무러한 의미 없는 것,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내게 큰 무슨 병을, 큰 병을 고쳤다든지 큰 문제를 해결받았다든지 큰 뭐, 에? 그 자녀의 문제가 해결됐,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것처럼 꾸준히 하는 것 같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 있고 머물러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가서 보면 어떻게 돼요? 남의 밭에 가서 밀 이삭이나 주워 먹는, 주워서 먹어야 먹고 살아야 하는 것, 참으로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그러나 그 삶이 보잘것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실 때는 얼마나 귀한 일인지, 그것을 통해서 귀한 보아스를 만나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일들을 경험을 하면서, 아, 그렇구나.
사실은 오늘 새벽에 고민을 했습니다. 내가 이 새벽에, 오늘 새벽에 해야 되나 다음으로 연기를 해서 난 몸이 불편하니까 오늘은 내가 이것을 하지 말고 설교를 다음 주로 미루어서 하고 일주일 동안 더 몸을 치료하고 할까 하다 이 말씀을 주는 그 말씀을 줄 때, 그 받을 때, 들을 때 그 묵상하면서 야, 요단강을 건너서 글로 갔다가 다시 이리 오는 그 과정을 쭉 그 말씀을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그 과정을 생각할 때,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기회인데 다른 것은 누워서도 기도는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지만 이 말씀을 선포한다고 하는 이, 이 사실, 여러분 전도한다고 하는, 여러분이 예수 믿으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그 사실은 너무나 너무나 크고 너무나 귀해요. 그래서 그 표현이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이긴다고 하는, 책망한다고 하는, 깨닫게 하신다고 하는 이 말씀을 이제 주가 될 터인데, 이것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야, 내가 말씀을 전하는 요 짧은 시간이지만 이것은 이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으로도 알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는, 즉 그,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을 전하는 그 시간이라고 하는 걸 생각할 때 정말 마음속에 이렇게 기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얘기 잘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 길을 가고 있는데 저 한 백 미터 앞에 우리가 표현하면 늑대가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이게 가고 있는데 늑대가 나타났어요. 근데 손에 아무것도 들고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굉장히 무섭겠죠. 두렵고, 야, 큰일 났네. 저는 내가 힘은 없네. 그런데 여러분이 그 손에 큰 칼이 하나 들고 들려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뭐 이쪽 손에는 몽둥이가 들고 있고 이쪽 손에는 큰 칼을 하나 들고 있으면 그 여우가, 늑대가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맨손일 때부터는 훨씬 더 두려움이 어떻게 덜하겠죠. 다, 그 다음에 여러분 손에 총이 들고 들려 있다고 하면 무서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 무서움이 없어요. 왜냐하면 나 그 능히 그 여, 늑대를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여러분, 사람은 왜 두려워하고 왜 염려하냐면 혼자 있을 때예요. 혼자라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돼요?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로뎀나무에 내려가가지고 어떻게 얘기해? 나 죽여달라고 그러잖아요. 왜 죽여달라고 그럴까요? 나 죽, 죽어도 돼요. 이제는 하나님 하시, 하나님이 명하신 거 다 했잖아요. 나 이제 죽어도 돼요. 죽여주세요. 나 이제 불러주세요. 왜 그럴까요? 나 혼자라고 생각하니까. 나 혼자, 나 혼자 남았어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나 혼자 남았잖아요. 나 혼자라니까요. 이 엘리야는 계속해서 혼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남았다고. 나 혼자입니다. 근데 나는 혼자 남았으니까 나 이제 죽여달라고. 그러나 하나님이 뭐라고, 하나님 뭐라고 음성을 들려주세요? 아니라고. 아직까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칠천 명이나 있는데 무슨 소리야? 너 하나가 어디? 이렇게 힘을 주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늑대가 나타났을 때 맨손이 있을 때는 그렇게 두렵고, 그 다음에 총이 있을 때, 아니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옆에 사, 친구 하나만 있었더라, 있다고 하면 그 뭐 늑대가 무서울까요? 아무 무서움이 무섭질 않을 거 아닙니까? 그것처럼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 옆에는 이 세상에 그 무엇도 감당해낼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이 가로막았다 할지라도, 그 어떤 문제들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어떤 그 질병에 들어, 걸, 들었다 할지라도, 어떤 성도가 이렇게, 이런 간증을 하더래요. 그 목사님 이제 표현을 하니까 그, 그 부인이 참 잘, 잘 살게 돼서 이제 좀 살겠다 그랬는데 병원에서 어느 날 암이라고 하면서 당신 죽어야 된, 죽게 생겼다고 그런 기별을 했대. 그래서 누워서 큰일 났다고 그러더래요. 왜 큰일 났는가 생각하니까, 아유, 우리 남편, 나 없으면 우리 남편은 어떻게 살지? 나 없으면 남, 우리 남편 못 살 텐데 큰일이네. 우리 아들, 우리 애들은 어떻게 살아? 우리 애들 살려면 큰일이네. 우리, 우리 큰 녀석하고 그 같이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큰아들 녀석이 저를, <laughs> 저를 이렇게 희끗 쳐다보면서 빙긋이 웃어요. <laughs> 아빠 얘기네 그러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빠 얘기네. 아빠는 엄마 없이는 하루도 못 살잖아. 지금 <laughs> 손이 많이 가는 나. 제가 여기 서서 이렇게 와서 손이 많이 가는 남자예요. 손이 많이 가는 남자라. 이렇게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들으, 들으면서 아들이 그래서 야, 인마, 너 왜, 너는 왜 아빠를 봐? 그러니까 아빠는 뭐 찔리는 데가 있는 것 같아. 이제 이러면서 그걸 봤는데, 그랬는데 그 부인이 하나님의 그 뜨거운 성령의 임재를 너 그걸 경험하면서 이, 이런 생각을 했대요. 성도들 앞 가운데 가장 이렇게 잘 친하게 뭐 흔히 세상 말로 닭살 부부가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혼을 했, 이혼을 하더래요. 그래서 아유, 저 이혼하면 저 신랑은 어떻게 사나 그러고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아주 잘 살더래요. 아, 나 죽어도 되겠구나. 나 없으면 다른 마누라 얻어서 잘 살겠구나. 그걸 괜히 내가 왜 걱정을 하고 있지? 내려놓기 시작했대요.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다 내려놓고 내려놓고 그러는데 십 년 후에 그 목사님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더래. 그때 내가 왜 그런 걱정을 했는지 모르겠다고. 건강해져서 다 내려놓으니까 이거 자식 걱정, 영감 걱정 다 내려놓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살다 보니까 다 그것이 치유되어, 치유되어 줄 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도 이렇게 산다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오늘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과 함께 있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여러분 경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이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해서 중요한 것은 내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한다. 이것은 이 책망한다라고 표현되어지는 말 속에는 드러내서 분명하게 깨달아 알게 한다. 죄에 대해서는 뭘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이 죄인지, 예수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를 속에서 이것은 죄야, 이것은 해야 돼, 이것은 죄니까 하지 말아야 돼. 분명히 우리를 그렇게 죄에서 의, 저, 죄 아닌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인데, 그러면 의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의다. 이 땅에 사실 때 예수님이 왜 의로우셨냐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그대로 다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순종, 당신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신 것이 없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것과 거기까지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의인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의가 되었던 것처럼 이 성령님이 오셔서 의에 대해서, 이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드러나서 예수님이 의, 그 의에 대해서 드러낼 것이고, 그 다음에 세상에 대해서 심판하는 것은, 세상에 대한 심판은 우리가 알다시피 이 세상을 다스리는 마귀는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심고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마귀의 머리를 멸하셨기 때문에 이 심판에 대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분명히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심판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혀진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우리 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성령님께서 분명하게 드러내 주시는 것을 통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아니 여러분들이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말씀이 이미 세상을 이기신, 세상을 이긴 능력, 이 세계, 세상을 이기신 그 힘이 있는 그 말씀이기 때문에, 그 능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전해야 할 사명이 거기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보면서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 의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구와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은 자 되었기에 이제는 나로 하여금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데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마치 룻처럼 쓰임 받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룻을, 그 모압 땅에 있는 룻을 기억하시고 나오미를 그에게 보내고 말론을 보내고 이렇게 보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나, 그 요단강을 건너 들어오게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룻처럼 사랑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 아니 한 주간의 삶, 아니 이번 그 크리스마스에 예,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기억해 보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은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는 그 능력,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여러분 속에 그대로 임할, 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속에 풍성하고 흘러 넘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능력이 있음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그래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 속에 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을 마음껏 전하는, 그리고 이 말씀 마음껏 사랑하는, 평범하지만 평범한 것 같지만 평범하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역사가 여러분 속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